반갑습니다. 트럭직구입니다. 오늘은 저희 매장에 메가트럭 6m 25 초장축 카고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10년식이고 키로가 53만 킬로밖에 달리지 않았습니다. 원래는 7m 50짜리 wing body였는데 그 윙은 저희가 좀 쓰고 이렇게 6m 25짜리로 이렇게 구조 변경을 했습니다. 구조 변경을 했고 키로가 53만 킬로밖에 안 되다 보니까 저희가 모처럼 이렇게 시동을 걸고 해보면은 에어가 하나도 안 빠집니다. 에어도 안 빠지고 윙이 또 깨끗한 윙이라 고생도 안 하고 하다 보니까 차량 상태가 너무 좋습니다. 좋고 이래 보시면은 지금 전문 특장에서 이렇게 저희가 구조 변경을 완료했는데 아주 튼튼하게 이렇게 깔끔하게 적재함도 좋은 거 올렸고 또 잘하는 특장에서 이렇게 멋지게 만들었습니다. 지금 이 적재함은 7m 40짜리 아주 튼튼한 적재함이고 신형 적재함이다 보니까 옛날 구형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너무 튼튼한 거고 이래 보시면은 뭐 깔깔이하고 깔깔이도 뭐 지금 뭐 한쪽에 뭐 한 10개 이상 열 몇 개 정도 될 것 같은데 다 해놨고 보조 개폐기 같은 거 다 돼 있고 뒤쪽에도 이렇게 잘 돼 있습니다. 잘 돼 있고 키로 좋고 에어도 하나 안 새고 적재함도 좋고 뭐 타이어도 다 양호합니다. 다 양호하고 이렇게 아주 잘 만들어진 적재함이고, 자, 그리고 이 차량은 우리 메가트럭 둘두로입니다. 우리 장비 싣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메가트럭 첫 번째 둘두로 05년식 둘두로 모델입니다. 요것도 저희가 내장 탑차를 이렇게 카고로 6m 25짜리 카고로 이렇게 구조 변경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손님께서 메가트럭 둘두로로 해서 카고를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적재함을 이렇게 만들었는데 저희가 요걸 소폭을 올렸다가 지금 요 광폭으로 바꿨습니다. 이걸 지금 적재함 두 번 올린다고 지금 돈이 엄청 들었는데 소폭으로 하자니 우리 손님께서 콤프레셔를 실으셔야 되는데 그 넓이가 2m 30이나 되는 그런 콤프레셔였어요. 그래서 지금 적재함을 이 차량이 지금 초장축 카고를 저희가 밀양에서 마침 갖고 온 차가 있었는데 15년식에 270마력, 키로도 20만 킬로밖에 달리지 않은 차량이 왔을 때 우리 손님께서 마침 또 소폭은 안 된다 하셔서 그 적재함을 지금 드러내려서 우리 05년식에 이렇게 다시 올렸습니다. 다시 올려 갖고 이렇게 만들었고, 요거는 이제 그 사이즈가 들어간다 하시니까 요걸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만들었고 지금 뭐 적재함이 구조 변경을 가려고 하다 보니까 지금 그 뭐고 이거 측면등 같은 게 안 돼 있는 걸 요렇게 다 만들었습니다. 오늘 만들었고, 뒤에서 요렇게 보시면 1m 그리고 3m 간격으로 요렇게 세 개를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또 앞쪽에서 이제 3m니까 요렇게 요까지 해놨고, 이거 뭐 구조 변경 가려 그러면 많은 등이 다 점검해야 됩니다. 요즘 워낙 까다로워 가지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 등이 위에 위에 등이 흰 등이 없어 가지고 요렇게 또 새로 달았습니다. 단다고 혼이 났고, 그리고 보면 라이트, 안개등, 뭐 측면등, 그리고 또 뒤쪽에 뭐 미등, 그리고 뭐 브레이크등, 후진등, 점검할 게 너무 많습니다. 많고, 요즘은 뭐 등이 하나라도 안 되면 검사도 안 되니까 구조 변경은 더 안 됩니다. 요렇게 번호판 등까지 요렇게 저희가 완벽하게 준비를 했고, 이제 월요일 날 검사만 가면 될 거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반사띠를 또 이쪽으로 다 둘러야 됩니다. 지금 또 토요일이라 옆에 뭐 상가도 문을 닫았기 때문에 요거는 월요일 날 다 해갖고 준비를, 구조 변경을 또 가야 될 판입니다. 자, 요렇게 요거는 반사띠를 요렇게 구조 변경 다 돼서 요렇게 다 붙어 있습니다. 요렇게 뭐 반사띠를 붙이는 작업을 해야 이제 마무리가 되고, 이 밖에도 이제 저희가 보면은 초장축 파란띠가 여러 대 있습니다. 초장축도 있고 7m 40도 있고, 그리고 또 그저께 저 적재함 내린 거 지금 15년 1월식에 20만 킬로밖에 달리지 않은 우리 또 초장축 카고도 들어와 있습니다. 거기 이제 원하시는 그대로 해갖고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 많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 트럭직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